안녕하세요, 월드. 오늘은 봄비처럼 겨울비처럼 이천삼 년도 곡이네요. 대금이 누나가 노래를 불러서 제가 알게 됐는데, 지금 시간이 제가 그때는 몰랐, 지금 이십삼 년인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 떠나보낸다고 하는 거예요. 작은 새들이지만 정말 앵무 그 아름다운 깃털, 에, 뭐랄까 같이 있던 것들이 이렇게, 저도 어렸을 때 강아지가 세상 떠날 때 강아지들이 일주일 동안 울었던 걸로 기억나거든요. 근데 이걸 작곡하신 분은 보니까 임 선생님, 우리 어머니하고 성, 성품이 너무 비슷하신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굉장한 집중력을 가지신 것 같아요. 어쨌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시기 적절할 때 불러야죠. 음, 음. 잠시만요. 자, 이제 녹화 들어가겠습니다. 우찌 두다 두다 두 라라라라라라라라 후 두 다 하, 하, 후. 묻지 않을게 네가 떠나는 이유, 이젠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알기 어린 너의 맘 어디에도 내 사랑 머물 수 없음을 알기에 이해해볼게. 혼자 남겨진 이유 이젠 나의 눈물 닦아줄 너는 없기에 지금 나 곁에 있는 건 그림자뿐인 걸 난 알기에 사랑은 봄비처럼 내 맘 적시고 지울 수 없는 추억을 내게 남기고 이제 잊으라는 그 한마디로 나와 상관없는 다른 꿈을 꾸고 이별은 겨울비처럼 두 눈을 적시고 지울 수 없는 상처만 내게 남기고 이젠 떠난다는 그 한마디로 나와 상관없는 행복을 꿈꾸는 너. 하늘, 그곳엔 행복이 있겠죠? 그곳에는 어쩌면 축복이 있을지도 몰라요. 영원한 곳이죠. 기도해볼게 네가 잊혀지기를, 슬픈 사랑이 다시 내게 오지 않기를. 세월 가는 대로 그대로 무뎌진 가슴만 남아있기, 왜 행복한 순간도 묘한 느낌도 날 설레게 한 그 향기 또 왜 머물 순 없는지, 떠나야 하는지, 무너져야만 하는지. 사랑은 봄비처럼 내 마음 적시고 지울 수 없는 추억을 내게 남기고 잊으라는 그 한마디로 나와 상관없는 다른 꿈을 꾸고 이별은 겨울비처럼 두 눈을 적시고 지울 수 없는 상처만 내게 남기고 떠난다는 그 한마디로 나와 상관없는 행복을 꿈꾸는 너. 앵무야, 행복해. 하늘에 가면 날개가 부러져도 날아갈 수 있어. 하늘에 가면 너가 하고 싶은 거 뭐든지 할 수 있고 가고 싶은 곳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시간도 공간도 제약이 없거든. 행복해.